사랑스러운 미디키즈 친구들 안녕! 반가워요. 오늘의 리딩바이블 시작할게요. 함께 읽는 로마서 go go! 오늘의 말씀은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. 사랑은 이웃에게 악을 행하지 않습니다. 그러므로 사랑은 율법의 완성입니다. 로마서 십삼 장 십 절 말씀. 아멘. 친구들, 이번에는 큰 목소리로 함께 따라 읽어볼까요? 사랑은 이웃에게
사랑은 이웃에게
악을 행하지 않습니다.
악을 행하지 않습니다.
그러므로 사랑은
그러므로 사랑은
율법의 완성입니다.
율법의 완성입니다.
로마서 십삼 장
로마서 십삼 장
십 절 말씀.
십 절 말씀.
아멘.
아멘.
정말 잘했어요, 우리 친구들. 사랑하면 율법을 다 이루는 거래요. 우리 열심히 서로 사랑합시다.
바이바이. 축복합니다. 바이바이.